스포츠 모델 남자 그랑프리는
너무 하얀데? <laughs> 이번 주 대회 어디 무슨 대회 나가는 거예요?
예. 대진대학교에서 WNGP.
내추럴?
예, 내추럴 스포츠 모델 나갑니다.
내추럴 스포츠 모델. 화이팅! <laughs> 코치님 오늘 운동 어떤 거 뭐 뭐 하실 거예요?
예. 대회 이틀 전이기 때문에 다치지 않게 가볍게 근 하체를 제외한 가슴, 등, 어깨 위주로 진행하겠습니다. 일단 풀업 먼저 진행하겠습니다.
풀업 하러 가시죠. 헬스장 power rack에서 풀업하면 강퇴 당한다던데.
오늘 한가해서 괜찮습니다.
<laughs> 안 가서 안 가서 괜찮아요. <laughs> Lat pulldown 하시는 거예요? Lat pulldown?
예, 맞습니다.
잘 먹었어요?
아, 먹긴 먹었는데 밥을 못 먹어서.
다음 운동 딥스?
예, 딥스, 아래 가슴.
딥스예요, 딥스? 오케이, Dips let's go.
손바닥으로 강하게 밀어서 전거근.
Barbell row?
예, 언더 그립.
<laughs> 팔, 팔, 팔.
팔로.
아까 팔 커지면 안 된다지 않았어요?
아직 운동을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 스포츠 모델에서 조금 조금 경계되는 선수, 내가 몸을 만들어야 되는 거니까.
격투, 격투기랑 다르게 판을 뒤집을 수 있는 확률이 적기 때문에 이미 내 몸이 준비되어 있는 만큼 등수가 나온다 생각해서 나 자신을 더 경계하고 집중하는 편입니다.
음, 그냥 내가 열심히 하는 거 집중하겠다. 누가 누가 나오든 신경 안 쓰고 내 몸 잘 만들어서 나가면 되는 거니까.
맞습니다. 맞습니다.
이틀 남았잖아요, 이틀.
시간이 너무 안 갑니다.
음, 이제 시간, 예.
군대 전역하듯이 가까워질수록 먼 느낌. 네, 그래도 시간은 지나니까
주특기, 기다리기, <laughs> 아픈 거 참기, 병원 안 가기.
부셔버리겠습니다.
<laughs>
이상한데?
어, 이제 식사하시나요?
맛있어 보이시죠? 배고프면 원래 김치 한 조각도 소중합니다. 김치 초밥. 맛있어.
제일 먹고 싶은 거 있나요?
영양족발. 초콜릿이라 생각하고.
아몬드 초콜릿.
아무런 초콜릿. 비빔밥.
이제 마지막. <laughs> 마지막. 화이팅!
이게
컨디션 최고예요?
좋습니다.
어. 내일 포천.
포천에서.
네, 경기도 포천에 가서 네, 공기 좋은 데 가서 딱 대회 잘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맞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좋았습니다.
잘했습니다. 오, 물린다. 오, 박치기.
얘가 날 좀 좋아하네.
탄 다 발랐는데 뭐, 뭐 하실 거예요?
한 바르고 좀 거- 말린 다음에 펌핑 치기 전에 이제 부스터랑 이제 수분 조금 넣고 뭐 양갱이나 이런 걸로 당 섭취한 다음에 조금 주변 상황 좀 보고 너무 조급하게 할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
부스터 넣으시는 거예요? 부스터?
예, 원샷.
아, 원샷.
무리하시는 것 같은데. <laughs> 그래서 오.
확실히 피가 쏠리네.
어깨 펌핑하는 거예요? 가슴?
그 윗가슴이랑 어깨랑 같이 하고 있습니다.
이따가 포징 취할 때, 비교심 살 때 옆에서 만약 팔꿈치 싸움 들어오면 어떻게 할 거야?
네. 네.
팔꿈치 싸움 들어왔어. <laughs> 현재 시간 새벽 한 시 십오 분. 지쳤나요?
아니요, 저- 저는 괜찮은데.
<laughs> 지윤아, 모자 임창정 같이 쓰지 마. <laughs> 모자 임창정 같이 쓰면 쓰지 마. <laughs>
어, 잘하고 오십시오.
네.
선수 가장 자신 있는 전면 포즈.
자, 전면 포즈. 후면 포즈.
자, 오늘의 일 위 발표합니다. 일 위는 사백구 번 안진균 선수님 축하드립니다. 남아있지 않는 선수님들은 무대 뒤쪽으로 퇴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. 일 위 선수님들은 오늘의 all kill 일 위 사백구 번 안진균 선수님 축하드립니다. 네, WNGP 트레이너 우리 최후.
보겠습니다. 선수 전면 포즈. 가장 자신 있는 후면 포즈. 삼백오십삼 번과 사백구 번 가운데로 오세요. 전면 포즈. 후면 포즈. 다시 전면 라인업. 네, 뒤에서 한 번만 더 보겠습니다. 전면 포즈. 자리 바꿔주시고요. 다시 전면 포즈. 가장 자신 있는 후면 포즈. 선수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 심사 마치겠습니다.
네, 이천이십사 WNGP 양주 그랑프리 선수 호명합니다. 스포츠 모델 남자 그랑프리는 참가번호 삼백오십삼 번 한동희 선수님 축하드립니다. 우리 안진균 선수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이천이십사 WNGP 양주 그랑프리 선수 발표합니다. 남자 스포츠 모델 에이지 그랑프리 선수는 참가번호 사백구 번이었습니다. 안진균 선수님 축하드립니다. 우리 이백육십구 번 최영호 선수님도 아까 스포츠 모델 그랑프리전에서 일 점 차 승부로 아쉽게 이 위를 하셨습니다. 근데 또 마침 에이지에서 그랑프리를 하시게 되셨습니다. 소감 네, 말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아, 네, 방금 전에 이제 오픈에서는 아쉽게 이 위를 해서 좀 씁쓸했는데 그래도 바로 에이지에서 예, 성적이 좋게 나와서 좀 괜찮아진 것 같고, 그래도 이제 이 주 뒤에 이제 파이널도 나갈 의향이 있기 때문에 더 독하게 준비해서 좋은 모습으로 무대에 올라야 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그러면 기대해 보겠습니다. 오늘 스포츠 모델 에이지 그랑프리는 사백구 번 안진균 선수님이셨습니다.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 자, 오늘 WNGP 양주.
아! <laughs> 아, 아쉽네요. 아, 근데 잘했지. 잘했는데. 아씨, 일 점 차. 아쉽네. 야, 근데 진짜 빡세다, 빡세.
아, 그래 했는데.
<laughs> 그랑프리 하셨어요? <laughs> 아, 오픈해서 못해서 좀 아쉽나요?
아, 오픈해서 했었어야 되는데. 아, 아쉽, 아쉽습니다.
아, 아, 펌핑이 약간 풀린 것 같아.
펌핑이요?
어, 방금.
그런가?
아, 이거 포, 마지막에 좀 힘 빠, 빠졌죠?
아, 그거는 아닌데 좀 졸려가지고.
어, 어, 그러니까 너, 너가 집중이 약간 흐트러졌어.
갑자기 좀, 예, 집중해가지고. 아, 그러면 안 되는데.
어, 좀 집, 집중했었어야 되는데.
아, 집중은 했는데.
<laughs> 잘했습니다. 현재 시간 두 시 오십이 분.
아, 바디킥 여러분들.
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 아, 나 진짜. <laughs> 너무 고생했다. 이거는 금팔찌 안 줘?
예, 이거 오픈만.
아, 오픈만 주는 거야? 아, 진짜. <laughs> 별, 별로 안 기쁜 것 같은데요, 진짜. <laughs> 기뻐요, 안 기뻐요? 솔직하게 말해. 별로 안, 기- 별로 안 좋죠, 지금. <laughs> 아, 네. 중노동이다, 중노동. 오케이.
그냥 줘. 아니, 더 먹어. 이거 맛있어, 원래. 아, 이거 처음 먹어보나? 구독자 여러분.
<laughs> 아.
더 줘? 좀 더 먹어봐.
머리가 안 돌아왔네, 이거 어떻게 되지?